삼촌 가족 단합 대회 팬 이벤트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 맡은 박경림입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예. 와, 여러분들 열기가 진짜 엄청납니다. 티파니영, 마지막으로 유재명 씨까지. 예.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배우들이 함께합니다. 그야말로 이 연기 파티, 연기 신들의 만남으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작품 삼식이 삼촌입니다. 팀 삼삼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연습 없이 한 번에 갈게요. 불러봅니다. 하나 둘 셋. 모십니다. 삼식이 삼촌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송강호 씨, 변요한 씨, 그리고 네, 진기주 씨, 오승훈 씨, 티파니영. 자, 의자 앞쪽에 잠깐 서셔서 함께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자리해 주시죠. 아니, 송강호 씨, 아니 삼식이 삼촌, 아니 조카들이 왜 이렇게 많은 겁니까? 지금 오늘
저를 보러 오신 게 아니라 여기 아니 너무 멋진 배우들 보러 오신데 제가 덤으로 이렇게 끼어가지고 민폐나 끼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전국에서 오신 우리 조카들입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송강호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 씨,
다 삼식이 삼촌 뵈러 오신 것 같은데 제가 민폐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오늘. 예.
자, 나는 오늘 변요한 씨를 보러 왔다. 소리 질러. 진기주 씨,
다들 삼식이 삼촌과 변요한 씨 보러 오셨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나는 진기주만을 만나기를 꿈꿨다. 소리 질러. 오승훈 씨,
네, 안녕하세요. 오승훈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오승훈 씨를 만나서 지금 너무 행복하다. 소리 질러. 티파니요.
안녕하세요. 티파니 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티파니요. 우리가 꿈꿔왔던 그녀 소리 질러주세요. 아, 분위기 너무 좋지 않습니까?